안녕하세요, 백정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정일기입니다.
<laughs> 까르르 깔깔깔.
까르르 까르르. 백정일기. 얼쑤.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용기내 챌린지입니다.
예.
용기내 챌린지로 피자를 먹을 거예요. 피자. 용기내 챌린지가 뭔지 설명해 주시죠.
아, 네. <laughs> 용기내 챌린지는
환경 보호를 위해서 음식 포장을 할 때 다회용기로 포장을 해오는 건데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도전해볼 메뉴는 피자이기 때문에 아마 피자에 맞는 사이즈의 용기가 거의 없어서 아마 후라이팬을 <laughs> 가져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laughs> 생각만 해도 후끈후끈하네요.
<laughs> 후라이팬을 들고 직접 가서 피자를 포장해 오겠습니다. 깡! <laughs> 후라이팬으로 깡!
<laughs>
<laughs> 어? 수요일은 전 메뉴 50%.
대박. 오늘 여기 해야겠네.
해.
다른 거 어떻게 오는지 한번 볼까? 피자 말고 피클 막 이런 거. 그런 것도 가져가야 되나?
원래 이렇게 돼 있거든? 담겨서 준비를 해놓긴 하실 것 같긴 한데.
우선 한번 물어는 보자. 피클 같은 것도.
통 가져가도 되냐고? 뭘로 먹지? 뭘로 먹지? 정말 모르겠다. 그럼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네.
포장 주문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홍대 피자 레귤러로 하나 하고요. 핫윙 하나 같이 주시고요.
네.
저희가 그 용기 가지고 갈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혹시?
어떤 거요?
포장 용기를 혹시 저희가 가지고 가는 거에 담아주실 수 있으세요?
포장 용기가 어떤 건데요?
후라이팬요. <laughs>
후라이팬이요?
네.
괜찮긴 한데 언제 오실 건데요?
저희 바로 갈게요.
피자가 나오기 전에 오셔야 돼요.
네네네, 저희 바로 가면은 한 10분 안으로 가거든요.
아, 네.
네.
근데 피자란다. 후라이팬 크기가 피자가 들어가나요? 한 11인치 정도 돼야 되는데?
11인치, 네, 큰 걸로 들고 갈 거라서 될 것 같아요. 그럼 핫윙은요?
아, 네. 그것도 그럼 빨리 가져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준비해주세요.
네. 이렇게 준비해드리면 18,900원이세요?
네, 바로 갈게요.
네.
네. 오케이. 주문 완. 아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보들보들. 이거 빨리 가야겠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이 정도, 근데 11인치가 어느 정도야? 되지 않을까?
모르겠네. 11인치? 인치? 우선은 간다.
급하게.
<laughs> 저희는 지금 피자 포장 갑니다.
안고 가야 돼.
아, 빨리 가자.
뛰어!
빨리 가자. 뛰어, 뛰어, 뛰어.
달려! 조금 달려봐! 아, 힘들어.
오늘 하필 제일 추운 날이에요.
내 말이 영하 2도였나?
얼마 걸려 물어볼걸.
그러니까 그냥 빨리 와야 된다고만 해가지고 저희 최대한 빨리 갈게요.
그러니까. 야, 그래도 10분 됐어. 통한 지.
진짜?
어. 가자, 뛰어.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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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근데 하딩 여기에 들어갈까요?
카드 여기 들어가요.
아, 그래요?
여기 들어가요.
네.
뚜껑.
딱 들어간다.
그러니까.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피자 포장을 완성했습니다.
나 저 건너야 되는데. <laughs> 일단 뛰어.
또 뛰어, 뛰어, 뛰어.
<laughs> 아하, 진짜.
아우, 세상에.
아, 진짜 개 힘들다. 나 더워. 나 오늘 안 춥네요.
나도.
<laughs>
누가 춥대.
내 말이. 아, 따뜻하네, 오늘. 백정일기. 자.
아.
힘들게 갖고 온 피자.
네. 아니, 포장해오는 길이 이렇게 어려운 길인지 몰랐네.
그러니까 멀고 험한 길. 아, 그냥 걸어 다닐 때는 근처니까 그냥 가깝거니 했는데 후라이팬을 들고 뛰어갔다 올라니까 한참 걸리네요.
멀고도. 그러니까요. 땀이 줄줄 났어요.
아우, 너무 더워. 자, 먹어볼까요?
네.
짠.
짠.
짠. 아우.
아.
칠리 불갈비, 핫치킨, 체다 골드 포테이토, 놀부 단호박. 얘가 놀부 단호박인 것 같고.
이거 체다, 뭐?
체다 골드 포테이토.
<laughs> 체다 골드 포테이토.
나는 핫치킨 먼저 먹을래. 따란.
짜란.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다. 이게 후라이팬에 가져오니까 무거웠다는 좀 단점은 있긴 한데 보온이 좀 되네요. <laughs>
안 식어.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이 피클은 이미 포장이 돼 있으셔, 돼 있으셔.
그냥 계셔가지고.
<laughs> 이분이 그렇게 되셔가지고 피클은 따로 안 되는 게 좀 아쉬웠어요.
<laughs>
쓰레기가 아예 없었으면 좋았겠는데, 그래도 뭐 제일 큰 쓰레기가 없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면.
아까 전화로 주문했을 때 너무 당황을 하셔가지고 <laughs> 네?
네? 후라이팬이요? <laughs>
후라이팬이요? 그리고 거기가 나름 브랜드잖아. 그러니까 바빴어, 매장이.
맞아, 맞아, 맞아.
다음에는 한적한 데로 먼저 가자.
아니면 시간대를 좀 한적한 시간대로 가던지.
맞아. 아니면 우리가 그 앞에 미리 가 있어야 돼.
후라이팬 들고 대기하는 거지.
<laughs>
여기다가 포장해주세요.
핫윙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이거 용기내 챌린지를 빙자해서 그냥 먹고 싶었던 거 아니야?
<laughs> 그냥 먹방임.
<laughs>
핫윙. <laughs> 헐.
맛있어?
어. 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 너 근데 진짜 깔끔하게 먹었다.
그지?
응.
남길 수 없지. 살골쇼, 살골쇼.
응? 응.
맛있지?
응.
응.
왜 좀 다르지?
그치?
응.
응, 이거 진짜 맛있어.
딴 데보다 좀 더 살이 통통하고 좀 더 매운데?
양념이 좀 맛있는 것 같아.
응. 응.
이러나 저러나 포테이토가 짱인 것 같다.
응. 응?
열받게 하네 또. <laughs> 뭔데? <laughs>
포테이토가 짱은 아니지.
그건 뭔데?
나는 페퍼로니 아니면 이 반응은 뭐지?
페퍼로니 뭐야?
페퍼로니 기본이잖아.
아, 페퍼로니 잘 안 먹어.
아, 진짜?
응.
먹을 줄 모르네.
페퍼로니는 부수적인 요소라고.
야, 포테이토가 부수적인 요소지.
뭐, 포테이토 페퍼로니 좋아하잖아.
<laughs> 장난 아니야? 페퍼로니가 기본이니까 당연히 올리는 거지?
또 뭔데?
페퍼로니 아니면 난 사실 새우 피자 이런 거 좋아하긴 해. 이건 동의하지?
아, 그럼.
어. <laughs> 응.
새우도 맛있지. 나 단호박 피자는 처음 봐.
아, 진짜?
응.
그 피자 알볼로에 단호박 뭐 이렇게 들어간 거 있어.
응. 응? 어, 먹어봤네? <laughs>
뭐지? <laughs> 나 이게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laughs> 덩그러니.
<laughs> 혹시 사이즈가 안 맞을까 봐 너무 큰 걸 가져갔더니. <laughs> 근데 요새 진짜 뭘 시켜 먹어도 플라스틱이 너무 많이 나와.
진짜 진짜 많이 나와.
응.
나는 보통 시켜 먹으니까 근데 그럼 진짜 혼자 먹는데 쓰레기 버리려면 막 와장창에 진짜 막 이만큼씩 나오고.
응. 응. 맞아.
며칠 전에 재활용 버리는데 5번 올라가는 때 그렇다잖아.
봐봐봐.
<laughs> 5번 왔다 갔다 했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개빡쳤어.
쓰레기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문제입니다, 문제. 야, 용기 내 챌린지하고 물티슈 쓰면 어떡하냐?
아, 아까부터 계속 쓰고 있었는데.
<laughs> 아이씨, 몇 장을 쓴 거야? 이렇게 도처에 쓰레기가 널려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저희의 용기 내 챌린지는 나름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더 포장했을 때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 거, 집에서 못 먹는 거라서 무조건 포장을 해야 되는 그런 음식들 위주로 한번 생각을 해서 다시 용기 내 챌린지를 도전해볼 생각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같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바이바이.